수동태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앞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아주 단순한 수동태 연습이니까 그냥 넘어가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노파심에서 답은 확인해야 되니까 아무 설명 없이 그냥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그냥 짝짝짝짝 해보고 십삼 번부터 이제 설명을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They were serving tea. 목적어가 tea니까 tea was being served 하면 되겠죠? Tea가 serve 되고 있다. They will have to call the doctor. Will have to call 이라고 좀 modal이 좀 길죠? 자, 그래서 the doctor가 앞에 나오고요. 닥터가 호출되어야 될 것이다. The doctor will have to까지 modal 하고요. Be called. Will have to be called. 맨 끝에 게 be 피피가 되면 된다. 요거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어요. We can't rely on him. 우리는 그에게 의지할 수 없어. 그는 의지할 수 없는 사람이야. 구동사죠. He can't be relied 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넘어갈까요? 아유, 여기 리모컨이 여기 있네요. 네, 사 번. Did the plan interest you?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플랜이 너에게 흥미를 주었니? 요때 you가 주어로 가면 되겠고, 그러면 be interested in이 되겠죠. 자, be interested in인데 시제가 과거형이니까 were you interested in the plan? 그 계획에 관심이 있었니? 자, be interested 다음에는 by를 안 쓰고 in을 쓴다고 돼 있었죠. 우리 수업 시간에 했었는데 그거 혹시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be 플러스 ed가 돼서 이게 상태 수동이 되는 많은 동사 구들을 쭉 외웠잖아요. 그러니까 상태 수동이 되는 동사 뒤에는 전치사 by를 안 쓰고 뭐 from이라든가 with라든가 in이라든가 뭐 이런 걸 썼잖아요. to라든가. 그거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에 be 피피가 상태 수동이라는 것은 이러한 동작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이게 일종의 형용사적인 구실을 하는 거라 그랬죠. 동작이 이루어졌다는 게 아니고 어떤 동작의 결과 이루어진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상태를 말하는 거니까 동작 주체를 쓴다는 거는 어색하죠. by 목적격은 동작 주체 아니야. 어떤 상태에 있으니까 그게 뭐와 관련된 상태인가만 설명해 주면 되지. 동작이 아니므로 동작 주체를 표현하는 게 이상하다 이거야. 수동태에서 by 목적격은 에이전트를 설명하는 거니까. 따라서 상태 수동인 숙어 표현에서 by를 안 쓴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지. 예, 그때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말았는데 지금 연습 문제 하면서 얘기합니다. 요것도 연습 문제 안 보는 사람은 또 이것도 못 들은 얘기가 되겠네. 연습 문제 꼭 보라고 친구한테 얘기해 주세요. Were you interested in the plan?
You should take care when working on electrical equipment. 아, 요거는 제가 문제가 뺐어야 되네요. 문제가 과하네. 왜 과하냐면 이 문장이 참 잘 쓴 문장이거든요. 잘 쓴 문장을 괜히 수동태로 고쳐갖고 망칠 이유가 없죠. 한번 봅시다. 주의해야 돼. 어떨 때? Electrical equipment. 전기 장비를 working 할 때. 당연히 여기서 when 다음에 when you are working 또는 when you work 정도면 되겠잖아요. 예. 그럼 요 문장을 잘 쓴 거죠. 왜? 주어가 일치하니까. 태라는 거는 주어의 일관성이 유지되는 상황에서 바꾸거나 안 바꾸거나 한다 그랬죠. 요 앞에 거를 말이죠. 이렇게 care should be taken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요 care하고 여기 주어하고 의미상의 주어가 일치하지 않죠. 여기만 있다면 care should be taken이라고 고치면 되겠지만 여기하고 같이 일 때는 안 고치는 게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거는 고치지 않는 게 좋다. 자, 그런 식의 학습 주제로 남아있다. 그렇게 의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They are going to perform Beethoven's Fifth Symphony next weekend. 자, 오 번 교향곡이죠. 베토벤의 오 번 교향곡을 다음 주말에 연주할 계획이다. Are going to perform에서 여기 부분이 수동태가 되겠죠. Beethoven's 다음에 Fifth, 아이고, 아이고, Beethoven's Fifth Symphony 그냥 짧게 쓰겠습니다. 다음에 symphony가 단수니까 is going to be performed. 다음에 next weekend. 다음 주말에 연주될 것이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 중심으로 설명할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누가 연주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기서는. People say he is an excellent skier. 자, 그래서 he is said 한꺼번에 했죠. It is said 대신 했다가 he is said to be an excellent ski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팔 번. 좀 전에 이게 손을 들려고 그랬는데 손이 안 들리네. 예, 이게 일종의 직업병인데요. 예. 자, 이게 오른쪽 손이 이렇게 잘 안 들리는 현상이 그래서 좀 전에 이렇게 들었는데 아, 이게 뚜두둑거리네. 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뚜두둑. 자, they have made the children go out. 그들은 애들 보고 나가놀아라! 이렇게 강요했던 얘기죠. 예, 강제로 내보냈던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the children이 목적으로 튀어나오고 the children have been, 아, have been이죠. Have been made 된 다음에 to가 살아나죠. To go out. 이렇게. They are still discussing the question. The question, 그 질문이 단수가 되니까 is가 됐죠. Is still being discussed. Be being 피피 구문이죠. 네, 뭐 많이 쓰는 구문이고요. 십 번.
Someone has been repairing the roof of the building 됐습니다. 자, 그러면 the roof of the building이 주어가 되고요. 여기 주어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has been repairing이 수동태가 되면 has been repaired가 되겠죠. 왜냐하면 has been being repaired라고 하지 않으니까 has been repaired by someone. 누군가에 의해서 예, repair 되고 있다 이죠. Someone gave a book on wildlife 나왔습니다. 그러면 she was given a book on wildlife. 그 다음에 요게 앞에 나오면 a book on wildlife. 그 다음에 was given 어떻게 되죠? 미국식으로 to를 쓰고 her 하면 되겠죠. 십일 번. 그 다음에 십이 번. They offered their friends a good dinner. 자, 목적어 두 개죠. 그럼 their friends were offered a good dinner 하고 a good dinner was offered to their friends. 이렇게 두 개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건 이제 바로 고치는 문제입니다. 십삼 번. Everybody shocked by the terrible news yesterday. 어제 그 끔찍한 뉴스로 인해서 엄청난 쇼크를 먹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일 장에서 배웠던 시제와 이 장에서 배웠던 태 두 개를 함께 고려해서 풀어라. 일 장도 공부했고 이 장도 공부했으니 두 개를 한꺼번에 고려해서 풀 수 있지 않겠냐 이 얘기가 되죠. 자, 일단 사람이 쇼크를 준 게 아니고 쇼크를 먹은 거니까 시제가 yesterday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단순 과거 쓰면 되겠죠. 그래서 everybody was shocked. Be shocked by 이렇게 되겠죠. 됐고요. 미스터 Green 씨는 English Literature를 at the university에서 since nineteen eighty-nine. Since 플러스 과거가 나오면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 시상이 된다 그랬어요. 따라서 has been teaching 하면 되겠죠. 능동태가 되고요. 목적어가 남아있으니까 당연히 능동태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십사 번. 자, 그 다음에 not much said about the accident since that time. 잘 보시면 not much는 사람이 아니니까 say 할 수가 없죠. 수동태 passive voice가 돼야 되고 그때 이래로가 되니까 당연히 현재 완료가 된다면 not much 셀 수 없는 거니까 not much has been said. Not much has been said about the accident. 그 사고에 관해서 별로 많은 얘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별로 많은 얘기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A new book by that company. 그 company에서 새로운 책이 출간될 것인데 언제? 다음 해까지는 by 플러스 미래 시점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지, 미래 완료가 되겠죠. 그런데 책은 출간되는 거니까 has been published 라는 수동태에서 미래가 되니까 will have been 되겠죠. Will have been published.
다음 해까지는 출판되겠지. 다음 해까지는 출간되어 있겠지 정도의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래 완료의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십육 번. The secretary introduced to her new boss yesterday. To her new boss 보이죠? 아니면 새로운 보스에게 비서가 소개된 거가 되는데 yesterday니까 단순 과거. Was introduced. Our plan considered by the members of the committee now. 여기서 now가 나왔지. 우리의 계획이 위원회 멤버들에 의해서 지금 고려되고 있는 중이야. 지금. 그러니까 뭡니까? 진행형에다가 수동태가 되니까 is being considered. consider 되고 있는 중이다. Is being considered. 맞죠? 시제와 시상, 그 다음에 태를 다 갖춰갖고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He responsible for the accident at the time. 요거 잠깐 해줘야겠네요. Hold 목적어 responsible for라는 표현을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hold 여기 A 할까요? 네, 여기 B를 할까요? Hold A responsible for B. 어법적으로 보면 요게 목적어고요. 예, 요게 목적보어 구문입니다. 예. A가 B에 대해 책임이 있다고 여기다. Accountable이라는 표현도 쓰는데요. 예. A가 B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고 여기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이게 수동태가 되면 A is held responsible for B가 되겠죠. 그러면 A가 B에 대해 책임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이런 수동태 표현을 매우 많이 쓴다는 걸 익숙하게 기억하되 요 표현은 요 표현에서 나왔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수동태가 대놓고 보니까 얘는 안 써도 되죠. 예, be responsible for, be responsible for를 훨씬 우리가 많이 봤죠. Be held responsible for가 나왔다고 당황하지 말고 같은 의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여기서 볼 때 그가 그때 그 사건에 책임이 있었다 그런 말이 되겠네요. 따라서 he was held responsible for. At that time이 나왔으니까 단순 과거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가리키는 어떤 시점이 있죠? A prize, 어떤 상이 누구에게 줄 건가 하면 whoever절. Whoever절을 우리가 part 투에서 자세히 할 텐데 반드시 명사절을 만들거나 부사절을 만든다. 여기서는 명사절을 만들고 있네요. 왜 명사절이냐? 전치사 뒤에 왔으니까. Whoever절 전체가 to의 목적어야. Whoever는 누구라도 상관없다는 뜻이니까 이 equation, 방정식을 푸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라도 상을 주겠다. 상이 주어지는 것이 되겠죠. Prize will be given. 상이 주어지겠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When the manager arrived, 매니저가 도착했을 때 도착한 시점이 과거야. Problem이 이미 해결돼 있더라. 도착하기 전에 이미 해결돼 있으니까 과거 완료 써야겠죠. The problem had already been solved. Had already been solved. Had been already solved. 그래도 됩니다. Had been already solved라고 해도 되고 had already been solved라고 둘 다 돼요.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다음 문장을 읽고 이번에는 어긋나는 걸 찾아서 짝짝 잡아달라. 이입니다. Silk of a spider's web, spider의 거미줄의 silk는 actually produced by special organ, 특별한 organs에서 생산되는데 found in the lower part of the spider's body, spider's body의 낮은 아랫부분에서 발견됩니다. 잘 보시면 여기서 produced by special organs라는 과거분사구와 found in the lower part of the spider's body라는 과거분사구, 이 두 가지가 있죠. 나중에 제가 분사에 가서는 이제 과거분사라는 용어를 쓰지 말자 그런 얘기 할 텐데 일단은 과거분사라는 말을 계속 쓰겠습니다. 예. Silk of spider's web actually produced by special organs found in the lower part of the spider's body. 자, 그러면 웹이 생산된다. 과거분사 맞고요. 뭐 수동형 분사라는 말을 내가 했나? 자, 어쨌건 special organs가 found 된다. 둘 다 맞죠. 그럼 둘 다 의미는 맞는데 이 문장의 하자가 뭐냐? 동사가 없죠. 동사. 나중에 분사 가서 자세히 할 텐데요. 요렇게 돼 있으면 동사로 쓰인 수동태죠. 동사 수동태. Is가 없으면 그냥 보통 분사라고 하잖아요. 분사. 얘는 동사가 아니죠. 예. 하지만 수동의 의미는 수동의 의미거든요. 예. 계속 수동의 의미로 뭐뭐 된다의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웹이 produce 된다. organs가 found 된다. 의미상의 하자가 없는데 이 문장은 동사가 없다는 게 문제야. 따라서 여기에 is를 붙이던가 아니면 여기에 are를 붙이던가 둘 중에 하나를 동사로 해줘야지 문맥이 성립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어디에 동사를 붙여줘야 됩니까? 동사라는 거는 그 앞에 있는 놈이 반드시 주어여야 된다는 기본 조건이 있죠. 어느 게 주어가 될 수 있죠? 그렇죠. 얘가 주어가 될 수 있으니까 요게 답입니다. 요건 요렇게 고쳤을 때 얘가 주어가 돼야 되는데 주어가 될 수가 없죠. 전치사구 아닙니까? 그래서 얘는 그냥 요렇게 두고 요렇게 고치는 게 답이 되겠어요. 그러면 실크가 뭐뭐에서 생산되는데 그 organs가 어디서 발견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organs를 꾸며주는 형용사구가 되고요. 굳이 말한다면 which are가 생략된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나중에 관계대명사 가서 또 자세히 하겠습니다.
Of all the seabirds of Antarctica. 자, of all이 나오게 되면 참 최상급하고 굉장히 친합니다. 네, 모든 것 중에서라는 뜻이니까. Antarctica, 남극의 모든 바다새 중에서 legendary, 전설적인 albatross. Albatross가 뭐라고요? 가장 우아한 마스터, 정복자라고 여겨됩니다. Stormy Southern Seas의 정복자다라고 지가 생각하는 게 아니고 여겨지는 거니까 is considered가 하면 되죠. 요거는 이제 보어가 되겠죠. 뭐뭐라고 여겨진다. 우리가 골프 칠 때 말이죠. 어, long hole이라고 하죠. 파파이브 홀이라고 그러는데 파파이브 홀. 공을 다섯 번 쳐서 구멍에 땡그랑하고 들어가면 파라고 합니다. 파. 파라는 것은 뭔가 하면 더 잘 치지도 않았고 더 못 치지도 않고 정상적인 타수를 쳤다. 뭐 그런 뜻이에요. 물론 뭐 보통 사람은 치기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만, 그래서 다섯 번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홀에서 얘가 기가 막히게 잘 쳐서 두 번 만에 넣었다. 두 번 만에 넣는다면 일단 장타자겠죠. 뻥 한 번 치고 턱 한 번 쳤는데 뚝뚝뚝 굴러서 똑 들어간 거지. 또 이제 홀이 좀 짧아야 될 거야 합니다. 파파이브 홀 중에서 좀 짧을 때 이 두 개로 들어가면 이걸 알바트로스라고 그래요. 세 타로 들어가면 두 타를 줄였죠. 그럼 버디라고 해요. 버디. 네 타를 치면 하나를 줄였다고 해서 죄송합니다. 요 세 타가 아니고 요게 이글. 한 타를 줄이면 요게 버디. 한 타를 줄이면 버디, 두 타를 줄이면 이글, 세 타를 줄이면 알바트로스라 그래요. 그러니까 알바트로스가 이글보다 훨씬 능력이 좋은 새라는 걸 알 수 있죠. 쉽게 얘기하면 참새, 독수리, 알바트로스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알바트로스를 기억하면 새 이름이라는 걸 기억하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강의를 보시는 분 중에 골프를 쳐본 사람은 별로 없을 테니까 저도 못 쳐봤거든요. 그냥 아는 거지 텔레비전 보고. 예. 자, 이십사 번. In the construction of office buildings, office building의 건축에 있어서 미국의 air conditioning systems, air conditioning systems는 commonly 보통 포함하는데 as integral parts, integral은 아주 중요한, 뭐 꼭, 꼭 구성되어야 되는 결정적으로 중요한 필수 그런 뜻이죠. 구조물의 필수 구성 요소로서 포함한다가 아니고 포함된다가 돼야겠죠. 자, 오피스 빌딩을 건설할 때 air conditioning system은 structure의 기본 구성 요소로 포함된다. 복수니까 are commonly included가 되면 되겠죠. Caffeine has linked to the development of birth defects in laboratory animals. 실험실 동물한테 실험을 해봤더니 birth defect, 태아의 결함이죠. 태아 결함과 직접 연관이 있더라. 카페인이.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는 절대 카페인, 알코올 이런 것은 금물이죠. has 다음에 뭐가 빠졌지? been이 빠졌죠. Link A to B, A와 B를 연결하는데 수동태가 되니까 A가 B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거에 현재 완료가 됐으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알려져 왔다. 그런 얘기고요. 실제 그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알려져 왔으니까 그렇겠죠. Weeds are competed with crop plants. Weeds, 잡초는 농작물과 경쟁을 하는데 for, 뭘 얻기 위해서 목적이죠. Water, light, nutrient, 양분을 얻기 위해서. Compete는 자동사로 compete with죠. Compete with. Compete with, 뭐뭐와 경쟁하다니까 수동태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Spilled oil, 기름 유출이 has terrible effects on ocean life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는데 그 ocean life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나 하면 coastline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안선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해안선에서는 오일이, 기름이 washes up onto shore, washes up onto shore, 해안가까지 밀려 들어간다. wash가 씻다라는 뜻도 있지만 밀려가다, 밀려 들어오다, 파도 따위가 그런 의미로 쓰일 때는 능동태로 쓰입니다. 따라서 이십칠 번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해요. 이십팔 번. It will be taken more than twenty years to construct the tower. 타워를 건설하는데 이십 년 이상이 걸렸다. 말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it will take가 돼야 되죠. It will take 시간 또는 돈 to 부정사 구문인 거 아시죠? 네, 걸릴 것이다네요. 미래니까. Raindrops are varied in. 자, be varied in이 아니고 vary in이죠. Vary in. 뭐뭐란 점에서 다르다. 자동사 vary입니다. Vary 자동사. Raindrops는 크기와 스피드가 다르다. 다. 그죠? Raindrops마다 속도하고 크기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큰 빗방울과 작은 빗방울이 있죠. 뭐 잘 알죠. 삼십 번 The ocean tides. 예, 조수죠. 밀물썰물은 caused by the flow of water. 물 흐름에 의해서 생기는데 과거분사 보이죠? Toward the two points of the Earth's surface. 지구 표면의 양 지점을 향해서 가는 물의 흐름인데 그 양 지점이 어디냐? Instantaneously, 순간적으로 directly beneath the moon 하고 또 순간적으로 opposite the moon 하는 그러한 지구 표면의 양 지점을 향해서 가는 물의 흐름이 생긴다. 뭐 지향 얘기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관계 대명사들이죠. 요 that이라는 건 뭘 가리키냐? 지구 표면의 두 번의 지점, 요 지점을 가리키죠. 얘가 복수니까 얘도 복수고, 그래서 얘를 주어로 한 동사가 are가 되겠죠. 그럼 이건 이제 관계대명사니까 주절이 아니고요. 주절을 가만 보니까 얘밖에 없죠.
그럼 지금 능동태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돼서 are caused by가 돼야겠죠. Be caused by는 워낙 많이 쓰는 거니까 익숙하게 익어져야 돼, 아, 익숙하게 보여야 됩니다. Insects are often grouped as beneficial or harmful. Insect는 beneficial한 그룹도 있고 harmful한 그룹도 있는데 이러한 grouping은 약간 자의적이다. 인위적인 것이다. 해충과 우리에게 이로운 곤충 꼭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박쥐. 아, 박쥐는 insect가 아니구나. 아, 장수하늘소. 그럼 장수하늘소는 이롭냐? 해롭냐? 이렇게 얘기하기 좀 어렵죠. 예. 또 우리가 해롭다고 보는 곤충도 life cycle, 그 생명순환에서, 그 뭐냐, 그 먹이순환에서, food cycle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경우가 있죠. 뭐가 틀렸을까요? 벌써 이게 이상하죠? 아, 그룹. 아, groups도 아니고. 여기 grouping이란 말이 보이니까 이게 동명사가 명사가 된 거라고 본다면 그룹이란 동사를 생각해야지. 그룹은 집단이지만 동사로 쓰이면 분류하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insect가 분류된다. 동사 그룹의 과거 분사를 써서 수동태를 만드는 게 정확한 답이 되겠어요. 아, grouped. 그 다음에 삼십이 번 after an average life, 평균 수명이 백이십 일 정도 지나면 red blood cells, 예, 적혈구가 broke down, 분해돼서 제거됩니다. 뭐에 의해서? 비장 지라에 의해서. 지라가 적혈구 분해 담당이네요. 저는 이거 몰랐네요. 옛날 생물 시간에 배웠을 것 같은데 뭐가 좀 이상하죠? 수동태는 맞는데 과거분사 형태가 틀렸네요. broken down이죠. 네. Cats have excellent night vision. 예, 밤의 시력이 매우 좋은데요. 바로 그런 상황이, 그죠? 앞절 전체를 가리키고 있죠. 바로 그것이 enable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그 cats로 하여금 목적어 목적보 판단되도록 합니다. 뭐를? distance. 목적어가 나왔는데 웬 수동태야. 예, judge가 돼야겠죠. 고양이가 distance를 judge하게 만든다. 여기까지가 삼십삼 번. 쉽죠? 예. In nineteen fifteen, at the age of twenty-eight, O'Keeffe. 오키프는 미국의 현대 작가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아주 그로테스크하고 아주 기기묘묘하고 mysterious한 그런 그림들을 많이 그렸고요. 미국의 현대 작가에서 매우 유명한 사람입니다. O'Keeffe was arranged. 오키프가 arrange 됐는데요. 그녀 방 주변에. 누가 오키프를 arrange 했을까? <laughs> 오키프가 arrange 됐다는 건데 이게 사람 이름인지 모르는 사람은 그냥 뭐 이상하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잘 보이면 요게 장소의 부사구죠? 여기 목적어가 있는 거 보입니까? 네, 요게 목적어죠. All the art. 목적어가 후치돼 있네요. 요게 보인다면 목적어가 있는 문장이니까 수동태가 이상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빼면 되겠죠. 예. 오키프는 arrange 다음에 목적어 이거야. 어, 모든 예술품을 arrange 했다. That she had produced so far. 그때까지 그가 생산했던 것을. 뭐 하려고요? 그 예술품을 evaluate, 평가하기 위하여.
Eclipses, 일식이나 월식이죠. Can be occurred. 어떨 때 생긴다? 생긴다? When the moon, sun, earth가 배열될 때. 여기는 맞죠. Straight line, 직선으로 배열될 때. Occur는 자동사니까 수동태가 될 수가 없죠. Occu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간편하게 수동태 문제 풀어봤죠. 어쨌간에 수동태를 시제와 연결시키는 법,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된다는 법, 목적어가 남아있을 때는 능동태가 된다는 거, 다음에 과거분사가 여러 개 배치되어 있을 때는 그 중에 하나는 동사가 돼서 be가 필요하다는 거, 이런 여러 가지를 다뤄봤습니다. 수동태 복습되셨죠? 다음 강의로 계속 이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